여러분 안녕하세요. 얼마전 푸조 이공공팔이 한국에 들어온다 말씀드렸는데요. 푸조 이이공팔 전기차도 칠월부터 한국에서 판매된다 합니다. 푸조 이이공팔과 이이공공팔의 한국 판매를 위해 푸조코리아에서는 가격을 조율 중이며 전시장마다 충전시설을 설치하고 직원 교육을 실시하는 동시 전기차 관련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다 합니다. 이이공팔과 이이공공팔은 두 모델 모두 백삼십육 마력 전기모터와 오십 킬로와트시의 배터리팩이 장착되어 이이공팔의 제로백은 팔 점 일 초, 이이공공팔의 제로백은 팔 점 오 초를 마크하며 최고 속도는 두 모델 모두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제한됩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이이공공팔이 이백삼십칠 킬로미터, 이이공팔은 이백오십 킬로미터 부근입니다. 두 전기차 모두 칠월 이십일 전에 가격이 공개될 예정인데요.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국과 가장 유사한 푸조의 가격을 가진 영국과 비교할 경우 이이공공팔 에스유브이는 알위르 모델이 사천오백에서 사천육백만 원, 지티라인 모델은 사천팔백에서 사천구백만 원, 이이공팔은 알위르가 사천이백만 원, 이이공팔 지티라인 모델의 경우 사천육백만 원 부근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일 이이공팔 알위르 모델이 사천이백만 원에 출시하면 보조금을 받을 경우 실구매가 이천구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이공팔과 이이공공팔 지티라인을 기준으로 장착되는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휠은 십칠 인치 쇼 알로이 휠, 타이어는 이이공팔이 이공오 사오 제트알 십칠 인치, 이이공공팔은 이일오 육공 알 십칠 인치가 장착되고 타이어 repair kit이 제공됩니다. 전자동 에어컨과 드라이브 모드 제공, 전자식 parking 브레이크, 전후방 주차 센서 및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고 자동 안전 브레이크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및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 blind spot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빗물 감지 자동 와이퍼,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안개등과 cornering 램프, 엘이디 daylight, full 엘이디 rear lamp가 제공되며 전동 조절 전동 접이식의 열선 내장 엘이디 사이드 미러가 적용됩니다. 실내 옵션은 가죽 steering wheel, 앞좌석 열선 내장 다이나믹 시트, 앞좌석에 두 개, 뒷좌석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 쓰리디 디지털 콕핏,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frameless 룸미러 등이 적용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으로는 뒷좌석 공조기가 없다는 부분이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등이 필요 없다면 기본형 모델인 이이공팔 알위르, 이이공공팔 알위르 모델도 괜찮아 보입니다. 알위르에서 아쉬운 부분은 십육 인치 휠이 적용된다는 부분인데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옵션으로 제공되면 좋겠습니다.
푸조 이 이공공팔은 패밀리카 성격의 전기차이며 푸조 이 이공팔은 경쾌한 운동 성능을 지닌 전기차로 보이는데요. 이 이공팔을 국내의 다른 전기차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현대코나 일렉트릭의 경우 차체 무게가 천육백팔십오 킬로그램이며 장착되는 타이어는 연비 개선용 타이어입니다. 쉐보레 볼트 이브이는 차체 무게 천육백이십 킬로그램, 타이어는 미쉐린 에너지 세이버가 장착됩니다. 두 차량 모두 무거운 데다가 전비는 좋지만 접지력이 떨어지는 순정 타이어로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기에는 무리가 따릅니다. 하지만 푸조 이 이공팔은 미쉐린 피에스포 타이어가 장착되어 주행거리는 손해를 보겠지만 피에스포 특유의 뛰어난 접지력과 짧은 제동거리를 바탕으로 민첩한 코너링과 달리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 이공팔의 차체 중량은 천사백오십오 킬로그램으로 코나 일렉트릭보다 이백삼십 킬로그램, 볼트 이브이보다 백육십오 킬로그램 가벼워 와인딩에 걸맞는 중량을 지녔습니다. 파워는 볼트 이브이와 코나 일렉트릭이 이백 마력 초반으로 가속력은 볼트 이브이의 제로백 칠 점 팔 초, 코나 일렉트릭 칠 점 육 초로 팔 점 일 초의 이 이공팔보다 앞서지만 이 이공팔의 출력이 육십오 마력 정도 떨어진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 이공팔의 가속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과 디자인 등 여러 면에서 만족스러워 보이는 푸조 이 이공팔인데요. 이런 이 이공팔에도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있으니 비슷한 가격으로 책정되어 나오는 미니쿠퍼 에스이 전기차입니다. 미니쿠퍼 에스이는 주행거리가 짧고 가격이 저렴한 중국산 배터리가 들어가지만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모터를 장착해 제로백 칠 점 삼 초의 가속력과 뛰어난 운전재미를 주는 전기차입니다. 게다가 배터리를 중국산을 채용하여 가격도 사천백만 원대에서 사천구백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일반 미니쿠퍼보다 차체가 높고 에너지 절약형 미쉐린 그린엑스 타이어가 장착되며 주행거리도 짧은 게 아쉽습니다. 조만간 국내에 푸조 이 이공팔의 실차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소식을 접하는 즉시 촬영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